안녕하십니까? CTS 애청자 여러분. 저는 성남제일교회 홍정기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교회는 강하다, 그러나 목사는 약하다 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있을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교회는 전통적으로 강했습니다. 교회가 강하다는 사실을 모르는 성도들은 없을 것입니다. 교회가 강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첫째, 광야교회로만 따진다 하더라도 삼천오백 년이 지났고 예수님 이래 초대교회만 하더라도 이천 년의 역사가 흘러갑니다. 그렇다면 이 지구상의 그 무엇이 삼천오백 년 혹은 이천 년의 역사를 견디어 왔겠어요? 그것도 모진 고난 속에서. 두 번째, 기독교가 강한 이유는 강력한 교리 체계가 있습니다. 문화적인 토양이 되어 주었습니다. 강력한 교리 체계가 있기에 한두 달, 일, 이 년, 한 세대 지나고 난 후에 없어져 버리지 않습니다. 또 하나, 교회가 강한 이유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에는 따뜻한 사랑과 재정이 있습니다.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다면 이 교회를 이길 그 무엇이 존재할까요? 세상이 여기저기서 교회를 비판하고 교회의 난맥상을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사단이 교회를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역사 속으로부터 분리시키려고 하는 술책이라고 봅니다. 간디가 말했죠. 예수는 좋으나 기독교는 싫다. 꽤 지성인들에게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 말 속에는 음모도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예수와 기독교를, 교회를 분리시키려는 책동이죠. 이것은 사단이 흔히 써왔던 책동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속지 맙시다. 교회는 강합니다. 교회가 완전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흠이 있어도 교회는 하나님의 지팡이로서 역사의 등불로서 쓰임 받았습니다. 이 사실을 교회에 있는, 몸담고 있는 우리들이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흔들어도 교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집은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했던 말씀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이처럼 강한데, 그러나 교회 안에 있는 목사는 강해서는 안 됩니다. 목사는 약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강하셨나요? 사도 바울이 강하셨나요? 베드로가 강했나요? 아니요. 다 죽었습니다. 잡혀 죽었습니다. 순교했습니다. 목사 역시 약한 목사여야 합니다. 그래야 목사 밑에서 영적 지도를 받고 있는 성도들이 강해집니다. 성경은 강한 목사가 아니라 충성된 목사를 요구합니다. 목사가 강하니까 성도가 약해지고요. 목사가 강하니까 독선에 빠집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이런 재정적인 비난, 윤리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이기려면 결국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목사가 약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약한 목사를 통해서, 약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약한 바울을 통해서 세상을 이기고 로마를 이겼듯이 그런 역사가 다시 재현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있을 때 내가 너희 가운데 있을 때 심히 약하고 두렵고 떨었노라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한국교회가, 특별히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가슴에 담고 약한 목사론으로 목회해야 될 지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 앞에 모두가 순종하면서 한국, 한국교회의 또 다른 부흥, 전성기를 맞기를 소망합니다.